자궁내막암 수술 환자의 입원 간호 교육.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자궁내막암 수술을 위해 입원하신 분들께 수술 전후의 준비 과정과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 전 준비사항. 자궁은 두꺼운 막으로 된 근육기관으로 중요한 기능은 월경을 하고 수정란을 착상시켜 임신을 유지시키며 분만까지 태아를 잘 자라게 하는 역할을 하는 장기입니다. 자궁내막암 수술을 시행하기 위해 수술 전날 준비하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금식. 수술 전날 저녁까지 식사가 가능합니다. 저녁 식사 후 밤 열두 시부터 금식을 시작합니다. 금식을 시작하면 수분 공급을 위해 수액 주사를 맞게 되며 음식과 물을 포함, 껌이나 사탕 등도 드시면 안 됩니다. 평소에 혈압약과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하는 경우 수술 당일 오전 여섯 시경에 소량의 물과 함께 복용합니다. 장 준비. 수술에 따라서는 장 내부를 깨끗이 비우기 위해 장 청소를 위한 약을 복용합니다. 장 청소를 위한 약은 봉지에 든 가루약과 알약, 좌약 등 다양한 형태가 있으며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정해진 용법과 시간에 맞춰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관장용 좌약을 삽입한 후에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참았다가 변을 보시는 것이 좋으며 좌약을 삽입한 경우에는 변이 금방 나오지 않더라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피부 준비. 일반적으로 제모를 시행합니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수술 부위인 복부와 치골 부위의 피부에 있는 털을 제거합니다. 유두 가슴 아래에서 치골 상부까지 제모제를 넓게 펴서 바릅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 지난 다음 일부분을 손가락으로 문질러 보아 털이 쉽게 제거되면 비누를 사용하지 않고 물로 씻어내거나 젖은 수건으로 닦아서 털을 제거하는데, 제모 후에도 털이 남아있으면 간호사가 확인 후 필요시 클리퍼라는 전기 면도기를 이용하여 제모를 하게 됩니다. 심호흡과 기침 연습. 전신마취와 복부 수술을 받은 환자는 저하된 폐기능과 통증으로 인해 심호흡과 기침을 잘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가래에 의해 기관지가 막히면서 폐가 허탈되는 무기폐가 발생하고 여기에 병균이 증식하면서 폐렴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담배를 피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주 전에는 금연해야 하며 심호흡과 기침과 같은 호흡 운동을 사전에 연습해 주십시오.
수술 동의서 작성.
수술 전날 저녁에 환자와 보호자는 담당 의사로부터 수술에 대한 설명을 들은 다음 수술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장신구 제거.
분실 위험뿐 아니라 마취와 수술 과정에서 위험할 수 있으므로 수술 전날 저녁에는 반지, 목걸이, 시계, 머리핀 등 액세서리를 포함, 틀니와 안경, 콘택트렌즈, 보청기, 가발, 피어싱 등을 모두 제거하시고 화장과 매니큐어를 지우고 속옷까지 벗은 상태에서 환자복만 입고 주무십시오. 그리고 수술 당일에는 화장을 하지 않습니다.
항생제 반응 검사. 일부 환자에서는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투여하는 항생제에 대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민 반응을 피하기 위해 먼저 소량의 항생제를 피부에 주사하여 알레르기 여부를 확인하는 항생제 반응 검사를 시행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항생제에 대해 알레르기가 있으셨던 분들은 사전에 의료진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혈전 예방 스타킹 착용. 수술 전후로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다리의 정맥에 혈류가 정체되면서 혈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필요시 양쪽 다리에 혈전 예방용 스타킹을 수술 전에 착용합니다. 그리고 림프절을 절제하는 경우 혈전 예방을 위하여 사지 압박 순환 장치를 이용합니다.
수술 당일 진행 과정. 수술실 이동.
아침 여덟 시부터 수술이 시작되므로 첫 번째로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은 아침 일곱 시 사십 분경에 휠체어를 이용하여 수술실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다음 수술 예정자는 먼저 시행 중인 수술이 끝나갈 즈음 수술장에서 연락이 오면 소변을 보신 후 휠체어를 이용하여 수술실로 이동합니다.
보호자 대기. 수술실 입구에 도착하면 의료진이 본인 확인과 준비사항을 다시 한번 체크한 다음 환자분을 수술실로 모시고 들어갑니다. 수술 중에 보호자를 찾을 수 있으므로 보호자는 수술장 입구까지 환자를 배웅하신 다음 병실에서 대기하여 주십시오. 회복실 이동. 수술을 마친 다음에는 회복실로 이동하여 환자가 마취에서 회복되고 호흡과 혈압, 맥박 등이 안정될 때까지 관찰합니다.
마취에서 회복되는 시간은 한 시간 정도가 소요되는데 환자에 따라서는 더 빨리 회복하거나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수술 후 병실 이동. 환자가 마취에서 회복되면 회복실에서 병실로 전화가 오고 보호자는 수술장 입구로 내려가 기다리고 있다가 환자와 함께 병실로 돌아옵니다. 수술 설명.
수술 결과에 관한 사항은 수술을 모두 마친 다음에 담당 교수님이나 주치의가 설명해 드립니다.
그 전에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간호사실로 문의하여 주십시오. 수술 후 주의사항. 자세. 전신 마취 후에는 폐를 확장시키고 가래가 고이지 않도록 침대 머리를 삼, 사십 도 정도 올리고 다리에 혈류가 정체되지 않도록 침대 아래를 약간 올린 상태를 유지합니다. 폐합병증 예방. 전신 마취 후에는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마취에서 깨자마자 심호흡을 시행하고
수술 다음 날부터 심호흡, 기침, 가래 뱉기, 흉부 타진을 시행합니다.
가래가 있는 경우 기침을 해서 뱉어내야 하는데 복대를 하고 상처 부위를 지그시 누르면 통증을 덜 느낄 수 있습니다. 흉부 타진은 기관지에 붙은 가래를 떼어내어 환자가 가래를 쉽게 뱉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흉부 타진 방법은 폐가 있는 양쪽 등 부위를 손바닥을 오목하게 모으고 손에 힘을 빼서 퍽퍽 소리가 나도록 두드립니다. 흉부 타진은 매 시간마다 십 분 정도씩 시행하는데 호흡 운동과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운동. 수술 당일은 침상에서 다리를 폈다가 오므렸다 하면서 운동하시고 한두 시간 간격으로 비스듬히 돌아눕습니다. 수술 다음 날부터 보행 운동을 시작하는데 운동은 폐합병증을 감소시키고 장이 정상적으로 자리를 잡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침대에서 일어나 앉아 적응이 되면 일어나 침대 주변에서 보행 연습을 한 다음 복도로 나와서 걸으십시오. 안전을 위해 환자가 충분히 적응이 될 때까지는 보행기를 사용하시고 반드시 보호자가 동반해 주십시오.
입 축이기. 수술 후 금식 중에는 금식으로 인한 입안의 건조함을 줄이기 위해 물 또는 가글로 입안을 헹구어내거나 양치도 가능합니다. 산소 투여. 수술 후 회복을 위해 산소를 투여하기도 합니다. 산소를 투여하는 경우 화재의 위험이 있으므로 성냥이나 라이터 등 화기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통증 조절. 수술 후에는 수술 자체 또는 수술 중의 자세로 인해 수술 부위나 목, 등이나 어깨, 허벅지 등의 통증이나 불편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통증이 심한 경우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하시면 진통제를 투여해드리며 자가조절 진통을 사용하는 분들은 장치에 부착된 진통제 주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한편 일부 환자에서는 투여된 진통제로 인해 구역질이나 구토, 가슴이 답답하거나 얼굴이 화끈거림, 졸리움증이나 가려움증, 호흡 억제 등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이러한 부작용이 발생하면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배액관.
배액관은 복강 내 수술 부위에 분비물이나 혈액 등이 고이지 않도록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며 배액량이 줄고 깨끗해지면 배액관을 제거합니다. 움직이거나 주무실 때에 배액관이 꺾이거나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소변줄과 배뇨. 수술 중 소변을 배출시키고 소변량을 측정하기 위해 소변줄을 삽입하기도 합니다. 소변줄의 끝부분에는 고정용 풍선이 달려있으므로 실수로 뽑히거나 억지로 잡아당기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요로 감염 예방을 위해 소변이 소변백의 삼분의 이 이상 차지 않게, 소변백이 바닥에 닿지 않게, 소변줄이 꼬이거나 당기지 않도록 하며 소변 주머니는 항상 몸보다 낮게 유지해 주십시오. 소변줄은 환자 상태에 따라 제거 시기가 다를 수 있으나 대개 수술한 다음 날에 제거합니다. 소변줄 제거 후에도 별도의 지시가 있을 때까지 소변량을 계속해서 측정해 주십시오. 소변줄 제거 후 첫 소변은 네 시간 이내에 보도록 하시고 간호사에게 알려주시면 잔뇨 측정을 위한 초음파를 이용하여 잔뇨량을 측정합니다.
일부 환자에서는 소변줄 제거 후에 소변을 잘 보지 못하거나 잔뇨감이 드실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할 경우 담당 간호사에게 알려주시고 필요시 배뇨 기능이 회복될 때까지 소변줄을 꽂아 소변을 배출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방귀와 대변.
복강경 수술은 수술 시야 확보를 위하여 복강 내에 인위적으로 가스를 주입하기 때문에 운동을 통하여 복강 내 가스를 배출하도록 합니다. 또한 장이 제자리를 잡으면서 장 운동이 돌아오면서 방귀가 배출되는데 방귀가 나오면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방귀가 나오기 전에는 대변을 볼 때처럼 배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식사.
수술 당일은 금식을 유지하고 수술한 다음 날 아침은 물을 드시고 난 후 복통, 오심 등의 증상이 없을 경우 점심부터 미음, 저녁, 죽, 다음 날 아침은 일반식 순서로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자궁내막암 수술 전후의 준비 과정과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